안녕하세요. 유디아 배틀G 공식 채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LCD 모니터의 등장과 발전 과정에 대해 짧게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그 다음 단계인 평면 모니터의 보급과 그 영향에 대해 짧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모니터는 어떻게 시작되었고 왜 그렇게 빠르게 대중화되었는지 지금 같이 보시죠. 1990년대 후반 평면 모니터는 LCD 기술의 발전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평면 모니터는 기존의 CRT 모니터와 달리 화면이 평평하여 시각적 왜곡이 없고 공간 절약 효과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많은 사용들이 평면 모니터를 선호하게 되었죠. 초기 평면 모니터는 주로 15인치에서 17인치 크기의 모델이 많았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다양한 크기의 해상도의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19인치, 21인치, 심지어 30인치 이상의 대형 모니터도 등장하였고 해상도 역시 HD에서 FHD, 그리고 4K 해상도까지 발전하였습니다. 평면 모니터의 시장은 델, HP 등 해외 제조업들과 삼성과 LG 등의 여러 주요 제조업체들이 주도하게 되었습니다. 이들 기업은 지속적으로 기술을 혁신하며 더 나은 화질과 성능을 제공하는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죠. 특히 델의 울트라샤프 시리즈와 삼성사의 싱크마스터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평면 모니터의 가장 큰 장점은 공간 절약과 시각적 편안함인데요. 또한 에너지 효율이 높아 전기요금 절약에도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나 초기 모델들은 색 재현성과 시야각에서 제한적인 부분이 있었고 가격도 CRT 모니터에 비해 다소 높았던 게 단점이었습니다. 평면 모니터는 사무실과 가정에서 모두 널리 사용되어 우리의 일상에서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공간 절약과 함께 다중 모니터 설정이 용이해지면서 생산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미적 감각이 뛰어나 인테리어 요소로도 각광받게 되었죠. 오늘은 평면 모니터의 보급과 그 영향에 대해 짧게 알아보았는데요. 평면 모니터는 우리의 작업 환경과 일상생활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디아 배틀G 공식 채널답게 모니터 역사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